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균변입니다.
지난 주말에요.
네.
그 이제 포털 사이트 실검 1위에 약쿠르트라는 단어가 올라왔는데 20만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약사 유튜버시고 훈훈한 비주얼과 그리고 뭐 재치 있는 입담으로 사랑을 좀 많이 받았던 분인데, 네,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이제 마리텔 공중파에까지 출연을 하셔가지고 또 더욱더 인기 가도를 달리고 계셨던 분이었죠.
예. 근데 그 관련된 기사나 이제 제보자가 있죠.
소문이 올라왔죠.
이제 약쿠르트 씨가 만났던 여성분인데 이제 원래는 약쿠르트 씨의 팬이었다 그래요. 그래서 뭐 인스타 DM을 보내서 이제 알게 됐고 뭐 만남을 가질 수 있죠, 청춘 남녀가. 그 여성분이 올린 글에 의하면 자기는 이제 사귀는 걸 원했는데 그 관계를
상대방이 뭐 별다른 의사 표현을 안 하고
한 번씩 주기적으로 만나되 이렇게 사귀는 건 아니고 그리고 잠자리도 이제 한 관계다 라고 했는데 뭐 거기까지도 뭐 청춘 남녀가 그 양쪽에 뭐 의사의 합치가 있어야지 연애도 이루어지는 거고 한데 뭐 사귀고 안 사귀고 여기서 도덕적인 쟁점이 포인트는 아닌 것 같고 이 사건은.
비난은 뭐 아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약쿠르트 씨가 그 헤르페스라는 성병이 있었다는 거예요.
성병.
근데 그거에 대해서 그 성병을 가지고 있음에도 알고 있고, 참고로 그게 전이되기가 남한테 옮기기가 쉬운 성병이거든요.
성병이죠.
예, 예.
전염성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완치가 어려운 성병입니다.
그렇죠. 바이러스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기 같은 것도 걸리고 나면 그게 완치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 바이러스 우리 몸속에 남아있단 말이에요. 근데 헤르페스 같은 경우도 이제 몸속에 남아있다가 내가 뭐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좀 힘들거나 하면 그게 수포가 다시 발생을 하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평생 가지고 살아야 될 수도 있는. 예.
일단은 그 약쿠르트 씨가 헤르페스가 있음을 본인이 알고 있다는 듯한 내용의 대화 메시지가 공개가 됐는데 다른 뭐 여성과 잠자리를 해서 그게 뭐 생겼겠죠.
그렇죠.
근데 이것이 뭐 도의적으로 비난받을 수도 있는 문제고 한데 저희는 이제 법률적으로 이게 어떤 문제가 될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일단 그 헤르페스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헤르페스라는 병 자체가 이제 우리가 보통 봤었을 때 원래는 이제 성병으로 분류되던 헤르페스 2형이 있고 그다음 헤르페스 1형이 있는데, 만약에 성병 헤르페스를 갖고 있는 사람은 모를 수가 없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그 수포가 돋아났을 때 고통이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
성기 쪽에 이렇게 돋아나는 건가요?
성기 쪽에. 그다음 두 번째, 성기 쪽에 또는 그 주위 피부에 그 수포가 돋아났었을 때 그 상태에서 성관계를 가지게 되면 전염이 되는 거거든요. 발발이 안 됐을 때 성관계를 가졌을 때는 발생이 안 돼요. 전염이 안 돼요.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지금 추측을 해봤을 때 약쿠르트가 A씨와 성관계를 했었을 때는 증상이 이제 발현돼 있는 상황이었었을 거고 본인도 그걸 인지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굉장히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는 성병이고, 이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이게 나중에 저희가 이제 형사적으로 이제 어떤 문제가 되느냐를 다룰 때 이 본인 자체가 성병을 가지고 있고 남한테 옮길 수도 있었다는 적어도의 미필적 인식 정도는 있었을 정도, 그 정도의 질병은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미필적 고의는 근데 과연 미필적 고의 얘기가 나왔으면 우리가 고의라는 거는 이제 형법상의 범죄를 저지를 때 내가 이런 행위가 범죄가 되는 것을 알면서 하는 걸 이제 고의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범죄일지 알고 계신 분도 많겠지만 이런 질병을 내가 갖고 있은 걸 인지했음에도 뭐 성관계나 뭐 신체적 접촉을 통해서 남한테 옮기게 했으면 상해죄입니다.
네. 범죄가 될까? 그렇죠. 상해죄죠.
우리가 흔히 외관에 상처를 내는 거를 상해라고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데 이제 전염병을 옮기는 것도 상해입니다. 그 감기를 옮기는 건 상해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개념으로 감기를 옮기는 건 감기는 자연적 치유가 되니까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자연적으로 치유가 되기 힘든, 적어도 병원을 좀 가야 되고 치유하는 게 쉽지가 않은.
지금 이 헤르페스라는 이제 성병은 이제 그 완전 치유가 어렵고 시간이 지남에 따른 자연적 치유가 어려운 질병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건 형법상의 상해죄를 구성을 하고.
그렇죠. 에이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내가 에이즈를 갖고 있는 걸 알면서 남과 성관계를 가지고 중상해죄로 처벌이 되거든요.
그렇죠. 중상해죄죠.
또 가벼운 질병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걸 옮긴다는 것 자체, 그걸 인식하고 상대방에 옮기면 그건 상해죄가 되는 거죠.
그 정도 중상해가 되는 에이즈 같은 질병은 또 따로 특별법을 만들어서 거기서 또 규정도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건 이제 중상해, 무거운 상해가는 아니니까 일반 상해죄가 될 것 같고, 또 민사상의 손해배상도 당연히 이게 이거 불법행위고 어쨌든 범죄니까 그로 인한 피해니까 당연히 그 A 씨는 약쿠르트 씨를 상대로 소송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정신적 위자료겠죠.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신적 위자료.
불법행위에 따른 뭐 금액은 뭐 크게 1,000만 원 내외가 되지 않을까 싶고, 또 하나는 뭐 저희가 창의력을 가미해서 생각을 하면 이게 이런 거죠.
<laughs> 발휘해서.
만약에 에이즈 정도의 질병이 나한테 옮겨지면 그건 노동 능력이 완전 상실되는 거죠.
그렇죠. 그건 상실될 수 있어요. 충분히 이건 노동력 상실 가능합니다.
그러면 나의 남은 평균 수명치까지 그걸 이제 계산을 해서 일실수익이라고 해서 노동력이 몇 프로 상실됐다.
일실수익이라고 하죠.
그리고 현재 나의 소득이 얼마고 어떤 일을 하고 있다를 계산을 해서 상대방한테 청구할 수가 있는데, 헤르페스가 노동능력을 저하시킨다거나 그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쉽지 않죠. 왜냐하면 굉장히 또 흔한 질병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게 해외 같은 경우는 정말 가지고 있는 사람 퍼센트가 정말 절반 이상이 되는 국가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노동능력이 상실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는 좀 힘들어 보여요.
위자료 정도를 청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위자료 정도. 그리고 직접 치료비가 있다면 그 치료비도 청구는 할 수 있을 거고, 이건 당연한 거고.
당연히 그거는 그래서 사실은 그렇습니다. 이게 뭐 약쿠르트 씨 개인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남녀 간에 뭐 좋아하는 마음 또 넘어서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뭐 정신적인 관계, 육체적인 관계를 다 할 수 있죠. 근데 적어도 이런 뭐 남한테 전이될 수 있는 이렇게 성병 이런 부분이 있는 걸 내가 인지했다면 그거는 최소한 뭐 콘돔을 사용한다든가 그리고 뭐 성관계를 좀 중단한다든가.
그리고 수포가 돋았었을 때는 절대로 성관계를 하면 안 되는 부분인 건데,
근데 그게 그 헤르페스 수포가 돋아나면 되게 아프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관계를 했다는 거는 그 약쿠르트 씨가 굉장히 성욕이 왕성하다.
네.
그렇게 볼 수는 있겠네요.
이게 사실 봤었을 때 이분이 지금 어떠한 공식적 입장도 표명을 하지 않고 동영상도 다 내려버리시고 뭐 커뮤니티도 다 닫아버리시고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제가 봐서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좀 도덕적으로 잘못했다는 부분과 그다음 뭐 범죄가 되는 까지는 본인이 뭐 법률가가 아니니까 모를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걸 묵인하고 이제 관계를 가졌다는 것 자체는 정말 좀 크게 잘못된 행위거든요. 그 부분은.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비판을 하신 이유는 약사 유튜버로 활동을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정보를 많이 알려주던 사람으로서 본인 실제로 컨텐츠를 통해서 보여줬던 모습과는 상반되는 언행 불일치 때문에 실망을 많이 하셨던 거고, 뭐 그런 이제 비판의 목소리는 대중의 몫이고 시청자들의 몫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고요.
언행 불일치 때문에
그래서 참 아무튼 피해 여성분은 치료를 잘 받으셔서 그 어쨌든지 그 잠재돼 있다가 계속 컨디션이 저하되거나 체력이 저하되면 발현되는 질병이라고 하니까 그런 점이 좀 굉장히 안타까워요, 저는.
정리 드리자면은 어쨌거나 저희는 뭐 법률가 유튜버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성병이 있는 사람이 그 성병이 상대방에게 옮길 수 있다, 전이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그러나 적어도 그럴 수 있을 가능성, 그 위험성에 대해서 인지를 하면서 상대방과 성관계를 가졌을 때, 그걸 예방하지 않고 성관계를 가졌을 때 그것은 상해죄로 처벌이 될 수 있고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도 져야 될 수 있다. 헤르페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던가 정말 그게 전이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절대로 성관계를 안 하시는 게 맞다. 네, 이렇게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깔끔한 정리 굉장히 훌륭합니다.
김깔끔이라 불러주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